여러분들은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삭막하다 느낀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가 있다면 언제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개인적으로 많은 상황들이 있겠지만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며 삭막하다 느낄 때는 아주 다양한 경우와 상황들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주변의 이웃들과 소통이 줄어들 때, 어려운 일이 있어도 도와달라고 할 사람들이 없어질 때, 작은 실수에도 주변의 반응들이 크게 돌아와 불거지고 싸우고 다툼이 일어날 때, 교회 안에서는 교회 안에 소통하는 사람들이 없어질 때, 그리고 교회가 세상에 비슷하다고 여겨질 때 우리는 알게 모르게 삭막함을 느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저는 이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 저 나름대로 삭막하다 느끼는 경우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느낄 때가 언제냐 하면 어른들이 사라지는 시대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렇습니다. 이건 저도 그저 나이 든 사람에 대한 공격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연륜과 지혜를 보여주는 자들이 사라지고 동시에 그것을 배우려고 하는 자들이 사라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 안에서도 믿음의 선배를 찾아보기 어렵고 선배된 입장에서도 같은 마음을 나눌 믿음의 후배들을 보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다 보니 저마다의 이유와 상황들로 서로 선을 긋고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이런 모습을 세상의 모습과 연결짓는다면 우리는 이 시대를 개인주의 시대, 그리고 매정한 시대, 그리고 자기밖에 모르는 시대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어떠했을까요? 성경은 사실 그 시대의 풍습에 대해 자세히 말하지 않습니다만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살펴본다면 그 안에 분명 정과 훈훈함과 따뜻함, 그리고 베품과 나눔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흔히 말해 성경에서 말하는 그 내용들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죠. 율법 안에서도 이삭을 다 줍지 않는 것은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기 위함이고, 손해를 끼쳤다면 그 손해와 더불어 조금 더 갚을 줄 아는 넉넉함이 있으며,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기하지만 그 외에 자신의 감정으로 상대방을 더 곤욕스럽게 만드는 부당한 요구는 하지 않았던 시대라는 걸 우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서도 오늘날 우리가 느끼는 매정한 시대, 그리고 각박한 시대, 그리고 개인주의 시대와 같은 모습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그건 성경 속 인물들이 죄와 벗하며 살아가고 혹은 그 사람들의 상황이 긴박하고 다급해지고 궁핍할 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혹은 그들도 세상과 별반 다를 바 없어서 죄로 계속 거듭 나아갈 때도 이러한 태도들이 많이 등장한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인식하든 인식하지 않든 죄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자연스레 세상의 모습을 그 성경 안에서도 계속 나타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과 그 공동체 안에서도 다윗의 모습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이 구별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다윗은 위기의 순간을 넘기고 자신과 주변의 동료들의 그리고 가족과 전리품을 취하여 돌아오고 있습니다. 피곤하고 모든 것들을 이겨냈으나 참으로 힘든 여정이었음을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정리했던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오는 그 길에 그들이 1차적으로 멈췄던 브솔 시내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함께 추격하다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 판단한 이들이 멈춰서 그리고 그 앞에 나아간 진영을 기다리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을 하고 그들 돌아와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들에게 자신의 승리의 결과물인 전리품을 나누어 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끝까지 가서 싸우지 않은 사람들은 노력하지 않았으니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겁니다. 노력한 이들만 갖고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국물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걸 보면서 우리 옳다커니 정확하다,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각박하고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이것을 보면 경제적 관점, 수고의 관점에서 보면 사실 대다수의 사람들의 말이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성도의 관점에서는 결코 옳은 태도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거저 받은 것을 거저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거저 받은 사랑을 거저 사랑함으로 베풉니다. 거저 받은 우리의 생명을 죽어가는 이들을 위해 거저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혹여 노력하지 않았다고, 혹여 그들이 수고하지 않았다고 해서 배려하거나 배제하거나 밀어내는 것은 세상의 합리적인 태도는 될 수 있겠으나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태도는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방법과 질서를 이 땅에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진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며 그 속에서 나누며 베풀고 사랑으로 각박한 이 세상을 채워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진심으로 나의 것을 허비하고 흘려보내며 노력하지 않았지만 수고하지 않았지만 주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습니까? 우리 주변엔 과연 어떤 모습이 나타나고 그것들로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교회에 오는 것까지 이 정도까지 허용하지만 나의 것, 나의 시간, 나의 물질을 허비하고 나누는 것에 인색하다면 오늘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생명, 우리의 시간, 물질을 나와 나의 가정만을 위해 쓰고 있다면 과연 내 주변에 있는 공동체를 향하여 하나님 나라에 채워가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에 허비하고 베풀고 통용하는 일들을 우리는 더욱 적극적으로 섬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자신의 것을 나누며 베풀고 흘려보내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모든 가족들이 노력의 여부에 따라서, 경제적인 원리에 따라서, 혹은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섬겨주고 베풀었기 때문이라는 그런 세상의 관점으로 사랑하고 베푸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거저 베풀고 거저 나누는 주의 귀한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보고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런 윤리와 그런 질서와 그런 방법을 보고 하나님은 복음이 복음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가족들이 다윗이 오늘 율례와 규례를 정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그런 사랑으로 그 나라를 채워갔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을 그렇게 채워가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더불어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채우심이 더 우리 인생 가운데 놀랍도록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